안녕하세요, 냥대사입니다. 오늘은 미국 전체 시장을 한 번에 담는 ETF, 브이티아이입니다. 미국 경제 전체 성장에 베팅하는 전략으로 구성 종목만 해도 사천 개 이상으로 상위에는 애플, 마이크로소프트, 엔비디아 같은 초대형주가 있습니다. 특징으로는 대형, 중형, 소형주를 모두 포함해서 에스앤피 오백보다 더 넓게 분산되어 있고 운용 보수는 영 점 영삼 퍼센트로 거의 최저 수준이고 운용사는 뱅가드로 전 세계 이 위 규모의 ETF 운용사죠. 배당 수익률은 약 일 점 삼 퍼센트의 분기 배당입니다. 금리 인하 사이클 진입, 기업 실적 회복, 기술주 강세가 동시에 이어질 경우 안정적으로 상승을 따라갑니다. 미국 내 개인 기관 포트폴리오의 핵심 코어 자산으로 가장 많이 편입된 ETF 중 하나입니다. 성장 여력으로는 십이 개월간 팔에서 십 퍼센트 수준의 추가 상승을 전망하고 있습니다. 브이티아이는 미국 시장 전체를 모은 이티에프로 복잡하게 고르기 싫고 미국 전체 시장 성장에 투자하고 싶으시다면 브이티아이가 아닐까요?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. 또 돌아올게요. 구독과 좋아요는 여러분 종목의 날개가 됩니다.